어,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치 있고 중요한 것이지만 소홀히 여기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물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지요. 왜냐하면 사람 자체가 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창조하셨지만 사람의 몸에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 같은 사람의 몸에는 약 육십 킬로그램의 물이 있는 셈이지요. 우리의 몸, 몸에 뇌와 뼈 그리고 몇 가지의 장기를 제외하고 나면 모든 것이 물이기 때문에 사람은 마치 걸어다니는 물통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차를 보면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차선 이탈 경보장치, 전후방 감지 센서와 같은 기능은 참 좋은 기능입니다. 센서가 있어서 미리 사고가 날 것을 알려주고 주기 때문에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지요. 그래서 사고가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사람의 기관에 여러 다양한 경보 장치를 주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갈증이라고 하는 경보 장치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물이 부족하게 되면 갈증을 느끼게 되고, 갈증을 느끼게 되면 여러 가지 반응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입술이 마르고 혓바닥이 깔깔거리거나 두통이 생기기도 하고 심한 경우에는 관절이 빽빽해지기도 한답니다. 우리 몸에 갈증이 일어나게 되면 요즘은 정수기에 가서 물을 마시거나 아니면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서 마시면 됩니다. 이도 아니면 마트에 가서 생수를 사서 마시거나 이온 음료를 마시게 되면 갈증을 해소할 수 있지요. 현대에 와서 기술이 발달함으로 인해서 물을 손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물에 대한 소중함과 물에 대한 가치가 많이 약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프리카로 눈을 돌리면 어떨까요? 아프리카인들에게 있어서 물, 물도, 물은 우리와도 마찬가지로 소중함이나 가치가 많이 약해졌을까요? 티비 광고나 프로그램을 보다가 보면 아프리카의 어린아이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장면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죽어가는 이유가, 이유 중에 하나가 물이 없어서 죽게 된다는 사실이지요. 목이 너무나도 마른 나머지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될 물을 마셨기 때문입니다. 그 물은 다름 아닌 짐승들이 목욕을 하고 나왔던 물을 마셨기 때문에 몸 안에 기생충과 파리가 알을 낳아서 결국에 죽음으로 이르게 되었지요.
그들에게 물이란 생명의 젖줄이고 생명의 근원지입니다. 월드비전이나 유니세프에서는 아프리카를 도와주는 프로그램으로 우물 파주기 프로그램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우물로 있었, 우물이 있어도 있기에 아프리카의 많은 어린아이들이 죽는 것을 많이 방지할 수 있게 되었지요. 지금이야 우리나라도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콸콸콸 쏟아져서 언제든지 물을 먹을 수 있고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과거 백여 년 전만 해도 그렇지 못한 때가 있었지요. 백여 년 전만 해도 물을 얻기 위해서는 시냇가로 나아가든지 아니면 우물로 나아가서 물을 길러와서 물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과거에 물을 얻으러 가려면 우물로 나아가야만 했지요. 오늘 성경에 갈증을 가지고 있었던 한 여인이 우물가로 나아옵니다. 이 여인은 자신과 가족의 물을, 마실 물을 얻기 위해서 우물가로 나아왔습니다. 그곳에서 쉬고 계시던 주님을 만나게 되었지요. 쉬고 계시던 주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물을 좀 달라. 그러자 이 여인은 반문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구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어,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 사이에는 서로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을 거룩한 도성이라 여겼던 유대인들, 북이스라엘의 그 중심지였다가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당한 후에 혈통, 종교, 문화적으로 유대인의 순수성을 훼손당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사마리아 사람들 사이에는 견원과 반목이 지배했습니다. 신약시대에 일겨졌던 유대 문헌이었던 벤시라에서는 사마리아인을 이렇게 지칭하고 있습니다. 내가 전적으로 혐오하는 두 종류의 두 민족이 있는데 세 번째는 민족이라고 할 수도 없다. 세일과 블레셋에 사는 사람들, 그리고 세겜에 거하는 멍청한 족속들이다. 벤시라가 세 번째 민족이라고 한 세겜인들이 바로 사마리아인들을 지칭하는 말이지요. 또한 요세푸스도 사마리아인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환경에 따라 자기들의 태도를 바꾸는 믿을 수 없는 비열한 속성을 지닌 사람들.
자신을 개로 여기는 유대의 남자가 자신에게 물을 좀 달라고 하는 것은 여간 의아한 일이 아니었지요. 의아해하고 있는 그녀에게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사마리아 여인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샘물을 내게도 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 여인에게는 물이 없어 갈증도 있었지만 또 다른 갈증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여성은 남편에 대한 아무 어떠한 권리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남자들은 자신의 아내, 아내들을 마음대로 사고 팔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합법적인 이유를 대서 자기 마음대로 이혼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성들은 스스로 이혼할 수 없었지요. 이 사마리아 여인이 다섯 남, 남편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경제적인 약자였던 그녀의 어쩔 수 없는 생존을 위한 선택이었지요. 하지만 다섯 명의 남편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녀에게는 분명한 핸디캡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사람들을 격리시키고 사람들을 외면하고 홀로 쓸쓸히 외롭게 소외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마치 도둑고양이처럼 몰래 우물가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육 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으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여인이 물을 길러 우물로 나왔던 시간이 여섯 시였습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열두 시 정오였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오가 되면 물을 기르러 나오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오는 사람을 잡는 날씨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해가 진 다음에 선선해져서야 우물가로 나와서 물을 기르러 오지요. 하지만 이 여인은 우물 근처에 아무도 얼씬거리지 않는 뜨거운 대낮에 도둑고양이처럼 우물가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한낮 폭염보다도 자신을 짐승보다 못한 사람으로 취급하고 있었던 사람들을 우연히 만나는 것이 그에게는 더 큰 고통이었고 더 큰 아픔이었기 때문이지요. 이 여인은 누구와도 어울릴 수 없었던 수가성의 가련하고 비천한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마실 물이 없는 가람, 갈증도 있었지만 경제적인 갈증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더 근원적으로는 사랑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에 대한 갈증이 있었지요. 그런 그녀에게 오늘 예수님은 우물가에서 이 여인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결코 놓치지 말아야 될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갈증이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이지요. 만약 이 여인이 폭염을 무릅쓰고 대낮에 사람들을 피해서 우물로 나아가야, 나아가야 하는 비천한 여인이 아니었다고 한다면 주님을 만날 수 있었을까요? 이 여자가 다섯 남편이, 남편 중에 출세한 남자 한 명이라도 있었다고 한다면 안방마님이 되어서 세상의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사람은 되었을지 모르지만 주님을 만나는 사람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세상의 것으로 부족함이 없는 사람은 주님이 필요가 없습니다. 많은 갈증을 가지고 있었던 여인, 그러나 그 갈증이 주님을 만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갈증을 가지고 있습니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갈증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과거에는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림으로 해서 먹을 것에 대한 갈망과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는 먹는 것에 대한 갈망은 많이 해소되어진 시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너무 잘 먹어서 문제가 되고 있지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떤 갈증이 있습니까? 주전 팔 세기 아모스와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가장 안정기를 구가하면서 전성기를, 전성기 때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가장 큰 문제가 있었지요. 이것을 아모스 선지자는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갈함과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지식이 없는 갈함이 가장 큰 문제였지요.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까? 열정을 잃어버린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지고 풍요로워지면 질수록 하나님을 향한 갈망과 목마름이 사라져가는, 열정이 사라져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이지요. 헬렌 켈러는 세상에서 가장 불행하고 불쌍한 사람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눈을 뜨고 있고 귀가 있어 듣고는 있으나 마음에 열정이 없고 비전이 없는 사람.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가장 불쌍하고 불행한 사람은 눈이 있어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 듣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속에 열정이 없고 마음에 갈망이 사라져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갈증이 없는 우리 신앙생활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우리는 처음 신앙생활을 할 때 주님을 향한 목마름과 타는 가슴으로 주님을 향해 나아갔었던 신앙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열정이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사그라들게 되었고 화석과 같이 굳어지게 되었지요. 올 한해 하나님 앞에 다짐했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올 한해 하나님, 난 하나님의 감동시키는 주의 사람이 되겠다라고, 하늘의 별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다짐하며 나아갔었는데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우리의 열정이 사그라져 있고 그런 우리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저와 우리 모두가 잃어버린 열정을 다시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이심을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며 공동체입니다. 한국교회는 다른 나라들과 다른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다른 나라들은 선교사가 들어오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한국교회는 선교사가 들어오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먼저 들어왔지요. 선교사들이 들어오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쪽복음이 들어왔고 그 쪽복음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있었던 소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초기, 초기 선교사들이 한국 땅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나라에서 이것을 허용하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그러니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너무나도 어렵고 힘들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가 있었습니다. 그곳은 바로 제중원이었지요. 알렌 선교사가 병원을 목적으로 만들었던 이 제중원이 유일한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던 장소였습니다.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증거하고 싶었던 선교사님들과 이미 쪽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급함과 사모함이 있었던 소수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던 장소가 바로 제중원이었습니다. 말씀을 전하고 싶었던 열정을 가지고 있었던 선교사님들과 말씀을 읽고 사모함으로 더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있었던 소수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던 우물과 같은 곳이 바로 제중원이었고 이것이 한국교회의 시작이었습니다.
제중원은 한국교회의 못자리 역할을 하였습니다. 한국교회는 약 백삼십여 년의 역사 가운데 놀라운 성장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한국교회가 우물과 같은 교회였기 때문에 가능하였습니다. 교회는 우물과 같은 곳이어야 합니다. 목마른 사람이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우물로 나아갔던 것처럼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과 갈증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물과 같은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맥스 루케이도의 목마름이라고 한 책에서 우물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W, work, 예수 그리스도의 일하심. E는 에너지, 성령님의 능력과 힘. L은 하나님의 사랑. L은 Lordship, 주님의, 하나님의 주인 되심. 교회는 우물과 같은 곳이며 이곳으로 나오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능력을 맛볼 수 있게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로 나아갔을 때에 주님을, 주님이 만나주셨던 것처럼 오늘도 여전히 이곳에서 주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우리를 만나주시려고 하시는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서 우물과 교회를, 우물과 같은 교회를 만들기를 힘쓰는 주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도둑 고양이와 같이 우물로 나아갔었던 여인이 주님을 만나자 즉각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우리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아멘. 여기서 버려두다, 들어가다, 이르다라고 하는 말은 마태복음 팔 장에서 제자들을 부르신 예수님께, 예수님 앞에 부르심을 받자 자신의 모든 삶의 터전들을 버려놓고 예수님을 쫓았던 제자들이, 제자들의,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단어이지요. 제자도에서 요구되는 철저한 자기 포기를 내포하는 말입니다. 우물가는 여인의 삶의 터전이었고 육신의 갈증을 해소하기 위한 유일한 장소였습니다. 물동이는 그의 삶을 지탱해 주었던 아주 소중한 도, 도구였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의 삶을 지탱해 주고 있었던 모든 것들을 다 버려두고 주님을 증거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토록 자기를, 자기가 만나기를 꺼려했었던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동네로 들어갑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외치고 있지요. 여러분, 제가 어떤 분인지 아시지요? 저는 다섯 번이나 결혼했었던 실패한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내게 한 일을 모두 알아맞히는 분이 계십니다. 와서 보십시오. 이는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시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녀의 말을 들은 동네 사람들은 기다리던 메시아를 보러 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을 붙잡아 두고 이틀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고백, 구주이심을 고백하게 되었지요. 어둠 속에 있었던 여인, 사람들의 눈을 피하여서 도둑고양이와 같이 몰래 우물로 나왔었던 이 여인을 통해서 마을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이심을 고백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숨기고 싶었던 지난날의 모든 모습들을 다 벗어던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여선교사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한 하늘의 별이 된 사람이 되었지요. 오늘 사마리아 여인이 갈증을 가지고 우물로 갔을 때에 그곳에 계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얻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우물가에 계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우리의 삶에 목마름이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많은 사람들의 목마름을 해결해주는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가 되어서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해가는 하늘의 별이 되는 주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